오늘은 저희가 유튜브 미래의 향방을 보러 갈 겁니다. 얘 무슨 네일샵 같아. 사주도, 사주도 키오스크로.
자, 적어보세요. 성함하고 생년월일, 태어난 시간을.
아, 언니 태어난 집 알아요?
엄마, 몇 시에 태어났어요, 저?
어. 아침 일곱 시.
일곱 시에도 병원 문을, 아니.
음,
아니, 당연하지.
네, 알겠습니다.
뭐 하시는데요?
비밀.
알겠어요.
네.
네.
원래 우리 은진 씨는 사주 보러 가면은 요 오행 다섯 개 중에 불로 태어났습니다 라고 할 거거든요. 자그마한 불입니다. 달빛 같은 은은한 불, 태양과 같은 불이 아니라 천상 사주는 어떻다?
음,
여자다. 예,
여자.
어,
예, 여, 여성스럽다.
맞아요.
맞아?
예, 예.
오늘도 언니 집안일 다 하고,
그러니까 성격상 보면은요, 속은 뒤집어지더라도 많이 참고 산다.
어,
음,
굉장히 베풀 줄 알고 친절한 팔자다.
어,
독하지 못하다.
독하지 못하다.
독하게 살아야겠다, 앞으로.
남자를 만나더라도요, 이 사주는 한 살이 많더라도 오빠를 만나는 게 좋다.
어, <laughs> 맞아?
어, 맞아, 맞아. 언니 연상을 만나야 돼.
나를 보듬어 줄 수 있는, 품어줄 수 있는 이런 남자를 만나야
어,
응.
된다. 우리 은진씨 사주 팔자는 평생 일을 해야 되는 팔자. 쇠붙이 금이라는 기운이 없다. 기분에 따라서 <laughs> 돈을 많이 쓴다.
어, 어, 돈 진짜 많이 써요.
어.
돈 진짜
그러니까요.
나 많이 안 써.
많이. 언니 막,
왜 샀냐? <laughs> 왜 샀냐?
자, 이거는 우리 은진씨 올해 일 년의 사주팔자입니다. 올해 일 년의 숙제도 돈은 많이 버는데 왜 돈이 안 쌓이지?
음, 더 주세요.
음, 애인이 있는 남자들도 온다.
어,
그만큼 남자들의 시선이 나한테 보면은 많이 오고요.
어,
나 또한 남자들이 툭 건드리면 나도 한번 만나볼까라는 내 마음 또한 움직인다.
어,
어,
은진씨 사주에는 남편 자리에 아마 구삼 년생 닭이랑 인연이 좀 많을 것 같다.
다, 내 전남친 닭이었는데.
어, 구삼 년생. 음.
전 남친은 어떻게 해?
<laughs>
아니, 전 남친 친구들 없나?
아, 재밌으셔.
성함이 어떻게 돼요, 일단은?
남희라요.
요것도 불이거든요. 우리 언-, 언니는 정은 작은 불이고, 이거 병은 큰 불이에요.
네.
어.
그냥 여자지만 남자다. 원래는 둘이 살면 이게 남편이고 와이프고요. 웬만한 남자가 그 눈에 안 찬다. 우리 희라씨 사주 보러 가면 다 결혼 늦게 하세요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, 이 사주 팔자는요.
어,
심지어 이제 선생님들이 좀 심하면 일찍 가면 두 번 간다. 요, 요, 요 소리도 분명히 우리 희라 씨한테는 많이 하실 거예요, 아마.
네.
결혼하게 되면은 남편이 나를 두려워한다. 이게 사주에 맞을 거예요, 이 사주 팔자는.
어,
불안하다, 그죠?
응.
와이프가 언제 칼부림 날 정도로 딴 소리를 갖다가 할 수가 있는 거니까. 오히려 내가 독신으로 살고 싶다 그러면 오히려 그게 더 오히려 우리 희라 씨한테는 생각을 더 잘하신 것 같다.
<laughs> 아, 그럼 이 결혼한 집에 제가 들어가서 사는 건요?
어.
그 남편이 성질 내겠지.
아, 그걸 또 그거까지 받아주는 토, 흑토 남자 찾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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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, 완전, 완전 그 착한 남편.
이천이십칠 년.
올해 내년에 남자는 계속 오겠네요.
아, 안 와도 될 것 같은데.
안, 오, 안 온다고요? 천만에 스물아홉 가지 남자 계속 붙을걸. 우리 희라 씨 지금 사주팔자에 지금 사춘기 들어와 있거든요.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겁니다라는 게 이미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지금 현재는 그게 들어가 있다.
네.
우리 희라 씨 사주팔자에는 직장 진짜 관이 깨지가 있기 때문에 직장 생활이 좀 어렵다.
저희 취준생인데.
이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하, 하, 하다 하다
아, 근데 내가 맨날 생각하는 건데 남이라는 직장 못 간다. 저희가 유튜브 하는데 잘 될까요?
결과물이 좋게 나타나는 건 한 유월 달은 돼야만요.
어, 유월에 십만 찍.
유월 달. 어.
네.
유월 달에 언니 신분증 나와요?
십만 찍나 봐, 십만.
아. <laughs> 네.
유월 달, 칠월 달, 팔월 달 계속 좀 바쁠 거예요, 아마.
음.
사주팔자가 칠, 팔월 달이 일이 더 많다.
어.
음.
어.
좋습니다. 내려가실 때 조심하시고요.
네.
내가 천상 여자라니. 아. 과연, 과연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?
어떻게 될까?
홍대 유영민.